사랑하는 형제님, 사랑하는 자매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지금 이 순간 성령님의 위로하시는 임재가 여러분의 마음을 감싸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인간의 경험 가운데 가장 보편적이면서도 때로는 가장 고통스러운 감정 중 하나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것은 바로 고립감, 깊은 외로움입니다. 어쩌면 여러분은 지금 그런 시간을 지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사람들과 단절된 느낌, 이해받지 못하는 느낌, 심지어는 주변 사람들에게 보이지 않는 존재처럼 느껴지는 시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 아픈 것은 하나님께서도 어두운 인생의 어느 구석에 여러분을 버려두신 것이 아닐까 하는 의문일 수 있습니다. 그 아픔은 진짜입니다. 그 감정은 정당합니다. 저는 먼저 그 무게와 현실을 인정하는 것에서 시작하고 싶습니다. 외로움을 느끼는 것에는 아무런 부끄러움이 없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도 가장 극심한 외로움을 직접 경험하셨습니다. 우리 문화는 끊임없는 연결, 인기, 외적인 인정에 집착합니다. 그 속에서 고립은 종종 실패로, 이상한 일로, 뭔가 잘못된 증거로 여겨지곤 합니다. 우리는 항상 누군가와 함께 있고 끊임없이 소통하고 어딘가에 속해 있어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낍니다. 그 흐름에서 벗어났을 때 그것이 인생의 상황 때문이든 상실, 변화, 병, 갈등, 혹은 마음속 깊은 소외감 때문이든 낙심과 절망은 쉽게 우리의 마음에 자리를 잡습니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하나님은 왜 이런 일을 허락하셨을까? 이것은 버림받았다는 감정과의 고통스러운 싸움입니다. 그러나 주권자이시며 사랑이 많으시고 지혜로우신 하나님을 아버지로 둔 우리 믿음의 자녀들은 믿음을 통해 겉으로 보이는 상황 너머를 바라보도록 초대받습니다. 가장 메마른 경험 속에서도 더 깊은 의미를 찾으라고 부름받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신앙의 길을 먼저 걸은 형제들, 예를 들어 C.S. 루이스와 같은 이들의 시각이 우리에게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루이스는 어린 시절의 고통, 전쟁의 참호, 회의적인 학문 세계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느꼈던 지적 고립, 그리고 아내의 죽음이라는 깊은 상실을 경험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고통에 대해 단순하거나 회피적인 답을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고통을 있는 그대로 정직하게 마주하면서도 하나님의 궁극적인 선하심과 주권적인 목적에 대한 믿음을 결코 놓지 않았습니다. 비록 하나님의 방법이 우리에겐 이해되지 않을지라도, 그분의 길이 어두워 보일지라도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믿음의 눈으로 우리의 고립을 바라볼 수 있을까요? 이 겉보기에 외로운 시기가 단순한 우연이나 무의미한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의도된 시간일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둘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질투하시는 사랑과 완전한 지혜로 여러분을 특별한 이유로 따로 두셨다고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여러분 안에서 그리고 여러분을 통해 더 큰 선을 이루시기 위해 지금의 불편함을 넘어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게 하시고 영원한 영광을 위해 여러분을 준비시키시는 계획일 수 있다는 가능성 말입니다. 이것은 직관에 반하는 생각일 수 있지만 저는 여러분이 이 가능성 앞에서 마음을 열어보시기를 권하고 싶습니다. 아직 절망하지 마십시오. 우리 함께 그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일 수 있는지 조금씩 탐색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립의 시간으로 인도하시는 가장 깊고도 변화를 일으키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강도 높은 영적 정화와 내면의 준비 과정을 위한 것입니다. 성경에서 반복해서 등장하는 사막의 이미지를 떠올려 보십시오. 사막은 부족함이 있는 곳입니다. 침묵이 있는 곳입니다. 자신의 한계와 의존을 정면으로 마주하게 되는 곳입니다. 자기만으로는 살 수 없다는 착각이 무너지는 곳입니다. 하나님은 종종 자신의 사람들을 사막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들을 파괴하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더 깊은 교제를 막는 것들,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는데 장애가 되는 것들을 정결하게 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고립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남아있는 자만심, 허영, 감정적인 의존, 자신의 능력이나 자원에 대한 신뢰 같은 찌꺼기를 불태우시는 용광로가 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사회적 혹은 직업적 분주함 속에서 여러분은 자신의 정체성을 아주 약한 기초 위에 세워왔을지도 모릅니다. 다른 사람들의 평가, 겉으로 보이는 성공, 마음속에서 우상이 되어버린 관계들 위에 말입니다. 고립은 이런 외적인 지지대들을 제거함으로써 여러분으로 하여금 자신의 영혼의 진짜 상태를 마주하게 만듭니다. 아무도 박수치지 않을 때 나는 누구인가? 익숙한 위로들이 사라졌을 때 나의 안전함은 어디에 있는가? 바로 이 벗겨짐의 자리에서 성령님은 거룩하게 하시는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숨겨진 죄들을 드러내시고 믿음 없던 부분들을 다루시며 참된 겸손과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C S 루이스가 말했듯이 하나님은 종종 신적 외과 의사처럼 역사하셔서 고통을 수반하는 도구들을 사용하셔도 결국에는 우리를 영적으로 죽음에 이르게 할 종양을 제거하십니다. 이러한 정결함은 장차 있을 사역이나 하나님과의 더 깊은 관계를 위한 준비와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성경 속 인물들을 다시 떠올려 봅시다. 이집트의 왕자였던 모세는 광야의 무명 속에서 사십 년이라는 긴 세월을 보내야 했습니다. 양을 치며 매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배운 후에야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의 정체성은 궁전이 아닌 광야에서 다시 만들어졌습니다. 기름 부음 받은 젊은 다윗은 십 년 가까이 마치 짐승처럼 쫓기고 동굴에 숨어 다니며 배신과 위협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는 동안 그는 하나님을 유일한 피난처로 신뢰하는 법을 배웠고 지금까지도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시편들을 지었습니다. 그의 마음은 그렇게 다듬어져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이 될 준비를 하게 된 것입니다. 바울도 생각해 봅시다. 다메섹 길에서 그리스도를 만난 후 그는 곧장 공개사역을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과 갈라디아서를 보면 그는 아라비아에서 한동안 시간을 보냈습니다. 성경은 그 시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말해주지 않지만 많은 신학자들은 그 시기가 깊은 고립 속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성경을 다시 바라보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며 사역을 준비했던 중요한 시간이었을 것이라 말합니다. 심지어 우리 주 예수님께서도 인류 역사를 바꿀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셨습니다. 그곳에서 시험을 받고 자신의 정체성과 아버지에 대한 의존을 굳게 세우셨습니다. 그분에게 있어서도 고립은 사명의 서곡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이 고립된 시간이 혹시 여러분만의 아라비아 광야일 수는 없을까요? 말씀에 더 깊이 잠기고 기도의 삶을 방해받지 않고 세우며 분주한 삶 속에서는 깨닫지 못했을 하나님의 성품과 계획을 알 수 있는 기회일 수는 없을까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려는 도구들, 통찰들, 정서적, 영적 성숙이 앞으로 마주할 도전과 기회를 위해 꼭 필요한 것일 수 있습니다. 고립과 싸우기만 하기보다는 이렇게 물어보십시오. 주님, 이 시간에 제게 무엇을 가르치고자 하십니까? 주님, 저를 어떻게 빚고자 하십니까? 이 과정이 비록 아프더라도 하나님과 협력하기 시작할 때 그분의 역사는 더 빠르게, 더 깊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녀의 고통을 결코 헛되이 하지 않으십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고립시키셨다면 그 배후에는 반드시 사랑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이 지금은 숨겨져 있더라도 말입니다. 그 목적은 여러분의 마음을 우상으로부터 정결하게 하시기 위함일 수도 있고 미래의 사역을 위한 준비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은 겸손하고 의존적이며 자비로운 사람으로 여러분을 빚기 위함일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그 과정을 받아들이십시오. 순금은 불을 지나야만 정제됩니다. 지금 이 겉보기에 메마른 시기는 실제로는 마음 깊은 곳에서 풍성한 수확을 위한 씨앗이 뿌려지는 시간일 수 있습니다. 고립의 시간에 대한 또 하나의 강력하고도 위로가 되는 관점은 그것이 하나님의 보호 혹은 방향 전환을 위한 섭리적 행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타락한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영적인 함정과 해로운 관계들, 우리를 교묘하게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나게 하는 영향력들이 가득한 세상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순진함, 외로움 혹은 고집으로 인해 우리의 영혼의 진정으로 해로운 상황이나 관계에 얽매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곳에서 빠져나올 지혜도 힘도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전지하신 자비로 우리를 구해내시기 위해 극단적인 방법으로 개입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여러분이 멀어졌다고 느끼는 그 인간관계의 자리, 어쩌면 그것이 여러분의 믿음을 서서히 식게 만들고 있거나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와는 반대되는 것들을 여러분 안에 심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고통스럽게 끝나버린 그 연애 관계, 여러분 안에 큰 빈자리를 남겼던 그 이별 역시 사실은 마음속에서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던 우상이었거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예비하신 사람을 만나는 길을 막고 있었던 걸림돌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을 외롭고 방향 잃은 듯 느끼게 만든 그 직장이나 사회적 위치의 상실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패한 환경이나 견디기 힘든 압박 혹은 하나님의 뜻과 점점 멀어지는 경로에서 벗어나게 하시는 방법이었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일들은 그 순간에는 잘 분별되지 않습니다. 상실, 거절, 실패의 고통은 실제이며 그 아픔은 반드시 경험하고 애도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그 즉각적인 고통 너머를 바라보게 하며 하나님께서 그분의 주권 아래 더 큰 해악에서 우리를 보호하고 계시거나 우리가 미처 보지 못한 함정들로부터 건져내고 계심을 신뢰하게 합니다. 한 분의 이야기가 기억납니다. 그분은 매우 유망해 보이던 한 사업 파트너십의 붕괴로 큰 아픔을 겪고 배신감과 외로움 속에 머물렀습니다. 그러나 수년 후 남은 파트너들이 불법적인 행위에 연루되어 회사는 파산하고 법적 분쟁에 휘말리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고통스러운 단절이 사실은 하나님의 섭리적인 구원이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의 삶에서도 하나님께서 고립을 통해 행하고 계신 수많은 구원의 역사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보호뿐만 아니라 고립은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새로운 방향으로 이끄시기 위한 도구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때로 너무 깊이 자신의 계획과 기대에 집착하고 자신이 정한 길을 고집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부르고 계시는 다른 길, 더 도전적이지만 훨씬 더 열매 맺는 길의 부르심을 듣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길이 막히도록, 문이 닫히도록, 심지어 외로움 속에 갇힌 것처럼 느끼게 하셔서 마침내 우리가 멈추고 그분을 바라보며 이렇게 묻게 하십니다. 주님, 제게 원하시는 길은 무엇입니까? 요셉을 다시 떠올려 봅시다. 형들에 의해 구덩이에 던져지고 노예로 팔려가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힌 그 모든 시간은 그가 꿈꾸었던 운명에서 멀어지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하나님께서 바로 그 굽이진 길을 사용하셔서 요셉을 이집트의 궁전으로 이끄시고 구속의 목적을 이루신 과정이었습니다. 그 강제적인 고립이야말로 요셉을 그의 가족의 어긋난 영향력으로부터 보호했고 그의 인격을 연단하며 하나님의 계획을 위한 전략적인 자리로 이끌었습니다. 불운처럼 보였던 그 모든 일이 하나님의 섭리였던 것입니다. 여러분의 현재 고립의 시간도 마찬가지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을 위한 문들이 닫히고 있는 이유는 그 문이 여러분의 길이 아니었기 때문이며 하나님은 아직 여러분이 보지 못한 창문들을 열어가고 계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 재평가의 시간, 새로운 방향을 찾는 시간, 하나님과의 삶을 다시 정렬하는 시간일 수 있습니다. 닫힌 문들에만 집중하며 슬퍼하기보다 하나님께 이렇게 구하십시오. 주님, 지금 어디로 이끄시고 계십니까? 열고 계시는 창문은 어디입니까? 여러분의 낡은 지도들을 기꺼이 내려놓고 비록 낯설지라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새로운 땅을 받아들일 수 있는 용기를 구하십시오. 선하신 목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길을 아십니다. 그러니 외로움이 깊어질 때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분을 무엇인가로부터 보호하고 계시거나 더 나은 무엇인가를 위해 방향을 전환시키고 계신 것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을 고립시키는 듯 보이는 상황에 불평하기보다는 그 배후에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를 물어보십시오. 여러분의 길을 주님께 맡기고 그분을 신뢰하십시오. 그분은 반드시 일하십니다. 시편 삼십칠, 오. 여러분을 고립시키신 그 손은 바로 여러분을 지키고 인도하시며 여러분이 기대하는 것보다 더 크고 아름다운 미래로 이끄실 수 있는 손입니다. 마지막으로 어쩌면 이것이 고립이라는 시간에 담긴 가장 깊고도 변화를 일으키는 목적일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은 고립의 시기를 통해 우리를 더 깊은 친밀함과 더 전적인 의존으로 초대하고 계십니다. 우리 삶은 지금 소음으로 가득하고 연결로 과잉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수많은 요구와 산만함, 그리고 경쟁하는 인간관계들이 우리의 주의력과 애정을 끊임없이 빼앗고 있습니다. 그 결과 삶의 중심이어야 할 하나님을 쉽게 잊거나 주변화하게 됩니다. 겉으로는 바쁘고 충만해 보이지만 내면은 하나님과 멀어져 있는 경우가 너무도 많습니다. 그런데 고립은 외부의 소음을 줄이고 관계의 옵션들을 제한함으로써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는 공간과 침묵을 만들어줍니다. 인간의 목소리들이 멀어질 때 하나님의 음성은 놀랍도록 선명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세상의 위로와 확신이 사라질 때 우리는 비로소 모든 선함의 근원이신 그분 안에서 진정한 피난처와 힘, 만족을 찾게 됩니다. C S 루이스 역시 자신의 깊은 상실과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단지 신학적 개념이 아닌 살아계신 실제의 존재로 경험하게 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결코 실망시키지 않는 유일한 친구, 온전히 만족을 주시는 유일한 기쁨으로 말입니다. 외로움의 광야 속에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깨닫게 됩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 곧 하나님의 임재와 말씀이 우리가 떠나온 이집트, 즉 세상의 즐거움과 보장들보다 훨씬 더 영양가 있고 우리를 진정으로 살게 하는 것임을 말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에게 나는 네게 충분하다는 진리를 알려주시려 고립을 사용하고 계실지 모릅니다. 강제로 주어진 이 고요한 공간 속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진짜 정체성과 마주하게 됩니다. 내 일이 아닐 때, 내 가족도, 친구도, 사회적 지위도 아닐 때 나는 누구인가? 가면과 역할을 모두 벗은 채 하나님 앞에 선 나는 어떤 존재인가? 이 고립의 시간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참된 정체성을 다시 발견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우리는 사랑받는 자녀이며 선택된 자들이며 용서받은 자들이며 의롭게 여김받은 자들이며 성령으로 인쳐진 자들이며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유업으로 받을 공동상속자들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유입니다. 우리의 존재가 상황이나 타인의 인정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뿌리 내릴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호렙산의 동굴에 있던 엘리야를 기억해 보십시오. 바알의 선지자들과의 놀라운 대결에서 승리한 직후 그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도망치고 완전히 고립된 상태에서 죽기를 구합니다. 그러나 바로 그 고립과 패배처럼 보이는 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나타나십니다. 거센 바람 속에서도 지진 속에서도 불 속에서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세미한 소리 가운데 엘리야를 만나주셨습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십이 절. 그 조용하고 부드러운 친밀함 속에서 하나님은 엘리야를 위로하시고 그의 가치를 다시 확인해 주시며 새로운 사명을 주십니다. 그의 고립은 하나님의 온유하고도 강력한 임재를 경험하는 변혁적인 만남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만약 여러분이 지금 고립의 시간 속에 있다면 그 시간을 잃어버린 것들에 대한 슬픔만으로 채우지 마십시오. 이 시간을 하나님의 얼굴을 새롭게 구하라는 거룩한 초대로 받아들이십시오. 여러분의 방, 집, 혼자의 시간을 비밀한 장소로 바꾸어 하나님 아버지와의 만남의 자리로 만들어 보십시오. 말씀 속에 깊이 잠기고 마음을 다해 기도하며 조용한 예배를 실천하십시오. 성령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법을 배워보십시오. 여러분의 영혼 깊은 빈자리를 하나님만이 채우실 수 있는 그분의 임재로 채워달라고 구하십시오. 그러는 가운데 지금 이 어려운 시기가 여러분의 영적 여정 가운데 가장 풍요로운 시간으로 바뀌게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외부 상황도 빼앗을 수 없는 하나님과의 깊은 친밀함이 그 안에서 자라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오늘 함께 나누었던 고립의 시간 뒤에 숨겨진 하나님의 가능한 목적들에 대한 묵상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준비시키기 위해 우리를 보호하시고 방향을 전환시키기 위해, 그리고 그분과 더 깊은 교제로 이끄시기 위해 이 시간을 사용하실 수 있다는 믿음의 시각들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물론 이것들은 우리에게 희망을 주고 인내하게 하는 신앙의 관점일 뿐 각 사람의 모든 상황에 적용될 수 있는 완전한 해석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그분의 뜻을 온전히 아십니다. 우리는 종종 이 고통과 고립의 왜라는 질문에 즉각적인 답을 얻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이 땅에서는 끝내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걷는 삶은 우리의 한정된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신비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믿음의 아름다움과 힘은 모든 답을 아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답이신 분의 성품을 신뢰하는 데 있습니다. C S 루이스가 우리에게 상기시켜 주었듯 우리는 이야기를 다 이해하지 못할 수 있지만 저자이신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세부를 다스리시는 그분이 완전히 선하시고 무한히 지혜로우시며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신 분이라는 사실 안에서 우리는 쉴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고립 속에 계신 여러분, 절망에 빠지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잊으셨다거나 버리셨다는 거짓말을 믿지 마십시오. 그분은 지금도 함께 계십니다. 그분은 여전히 주권자이시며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을 위한 선한 뜻을 이루고 계십니다. 비록 그 뜻이 지금은 고통스럽게 느껴질지라도 말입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성령님께 위로와 힘, 그리고 이 고립의 골짜기를 건너기 위한 지혜를 간구하십시오. 이 시간을 의도적으로 사용하십시오. 믿음과 성품, 그리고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자라나는 계기로 삼으십시오. 성숙한 믿음의 형제자매들과의 교제를 통해 용기를 얻으십시오. 그리고 전심으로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을 믿으십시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러분의 고립 또한 그분의 손에 올려드릴 때 여러분의 궁극적인 유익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될 것입니다. 그러니 믿음 안에서 견디십시오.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밤이 어두울지라도 여호와의 기쁨은 아침에 반드시 찾아올 것입니다. 시편 삼십오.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그분은 분명한 이유가 있으십니다. 절망하지 마십시오.